다음 주 수요일이죠. 오월 이십일일, 예, 첫 공개를 앞두고 있는 나인퍼즐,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나인퍼즐의 주역분들을 모시고 지금부터 포토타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지력 충만한 한강서 강력 이 팀의 막내 최산 역의 현봉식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의 막내, 강력 이 팀 막내 현봉식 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늘 누가 봐도 막내 같은 모습으로 등장을 하셨는데요. 네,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강력 이 팀의 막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뭐든 좋습니다. 나는 막내다. 네, 왼쪽 끝쪽입니다. 그 상태로. <laughs> 네, 정말 너무, 어, 이런 말 어떨지 모르겠는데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예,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막내인데 엠지신데 요즘 포즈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요즘 포즈. 자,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누가 봐도 막내죠? 자, 오른쪽 끝쪽. 현봉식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겠습니다. 오셨던 곳으로. 네. 다음은 투철한 사명감의 한강서 강력 이 팀 팀장 양정우 역의 배우 김성균 씨입니다. 아, 정말 장르를 가리지 않고 우리를 믿고 보게 만드는 김성균 배우죠. 반갑습니다. 팀장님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강서 강력 이 팀의 팀장님다운 카리스마 한번 보여주시죠. 아, 좋습니다. 아, 파이팅이 넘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십 년 전 범인을 끝까지 추적하는 한강서 강력 이 팀의 형사 김한샘 역의 배우 손석구 씨입니다. 네. 오, 손석구 씨 오늘 완벽한 싱크로율로 지금도 범인 잡다 오신 <laughs> 느낌인데요. 어, 좋아요. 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 저쪽입니다. 네, 오늘 기자님들께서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손인사 좋습니다. 정말 스타일리시한 형사 같은 모습인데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마지막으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정면 <laughs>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네, 김한샘 역의 손석구 씨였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십 년 전 살인사건의 용의자이자 현직 프로파일러 윤이나 역의 배우 김다미 씨입니다. 네, 김다미 씨가 프레시 세례를 받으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우, 좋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직 프로파일러다운 냉철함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자, 다미 씨, 네. 윤이나다 왼쪽입니다. 어, 좋은데요. 정면, 오른쪽 끝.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연스럽게 정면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시선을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습니다. 네, 다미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손석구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전 살인사건에서 용의자와 형사로 만났고요. 십 년 후 프로파일러와 형사로 만나서 다시 수사를 펼칩니다. 네, 두 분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네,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이나와 한샘입니다. 한샘이 이나를 끝없이 의심하지만 두 분이 또 공조를 하게 될 것 같은데 공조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번 맞잡아 볼까요? 공조 좀 해주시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왼쪽 끝쪽입니다. 결국에 네, 공조를 정면 <laughs> 그리고 오른쪽 끝쪽, 그리고 서로 의심하는 의심의 포즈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몸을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이쪽입니다. 나인 퍼즐, 그 퍼즐의 조각은 과연 어떻게 맞춰지게 될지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김성균 씨와 현봉식 씨 모셔서 배우분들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리 네, 성균 씨가 중앙으로, 예, 네 분이 조금 밀착해서 좋습니다. 현봉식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쪽입니다. 자, 네 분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이 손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네, 서로 서로. 네, 퍼즐 조각이 돼서, 네, 좋습니다. 어, 왼쪽 그쪽입니다. 현봉식 씨와 우리 김성균 씨는 남은 손을 볼 쪽으로, 네. <laughs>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김성균 씨가 몸을 틀어서. 어, 좋은데요? <laughs> 네. 자, 파이팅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파이팅! 시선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자, 여러분, 윤종빈 감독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마지막 조각이 맞춰지는 순간입니다. 네, 윤종빈 감독님. 자, 점점 멀어지고 계신데 여기가 센터입니다. 센터를 맞춰주시고, 네. <laughs> 자, 마지막 조각까지 다 맞춰졌으니까, 네, 다섯 분 왼쪽입니다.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얼굴만 가리지 않게. 석구 씨가 지금 현봉식 씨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네. <laughs> 정면. 오른쪽입니다. 김성균 씨 몸을 틀어서. 자, 다섯 분 그 자리에 계시고 저희가 디즈니 플러스 퍼즐을 중앙으로 함께해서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유롭게 포즈를, 자, 퍼즐을 여러분들께서 다 맞춰주시면 됩니다. 갑니다. <laughs> 좋아요. 어, 좋은데요? 자, 일단 시선만 이쪽입니다, 여러분. 왼쪽입니다. 왼쪽을 봐주세요. 어, 멋진데요? 정면. 시선 정면입니다. 역시 포토타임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라 멋집니다. 오른쪽입니다. 시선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틀어서.
자, 이제 정면을 보고 마지막 제가 나인 퍼즐을 외치면 파이팅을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나인퍼즐 파이팅! 네, 시선 왼쪽, 시선 오른쪽입니다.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윤종빈 감독님과 네 분의 배우분들 감사합니다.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나인 퍼즐의 우리 주역분들과 함께 포토타임을.
성격이 어떤 면에서는 저는 다미랑 저는 좀 비슷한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다미.
아이 성향이 또 있죠.
스스로를 의심해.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